입니다. 사 학년 이십삼 회일 거예요, 아마. 이십삼 회. 자, 우리 여기 어디냐면 얇은 책 평가북이죠. 평가북 삼십사 쪽 한번 펴보겠습니다. 평가북 삼십사 쪽입니다. 여기 십일 번부터 볼 건데 전기문의 특성을 떠올려 보겠습니다. 전기문은 이제 위인전 같은 거죠. 그래서 이제 어떤 훌륭한 일을 한 사람들의 일생을 쫙 또 어떤 훌륭한 일을 했는지 그것에 대해 쭉 쓰는 거죠. 자, 인물의 삶을 사실에 근거해서 쓰는 거죠. 사실대로 써야 됩니다. 그 다음에 어떠한 상황? 그 시대의 상황이 나타나야 되고요. 그 인물이 한 일과 가치관, 그 사람이 기본적으로 생각하는 가치관, 그 사람은 뭐 어떤 것을 중요하게 생각하는지 그런 게 가치관이에요. 이렇게 드러납니다. 자, 여기서 보면은 실학이라는 관, 어, 학문에 여기 정약용이 관심을 갖게 되었어요. 그래서 이 실학 때문에 그 정조가 보내준 책들이 그 실학에 관련된 책들이었어요. 그거를 읽으면서 어, 이제 정말 실질적으로 도움이 되는 그런 어, 백성들을 위해서 실질적으로 도움이 되는 거에 대해서 고민을 했고요. 그 다음에 전기문의 특성이 뭐냐면은 기역에서 음, 백성이 아침부터 어, 해가 떨어질 때까지 쉬지 않고 일했는데 어, 배, 배불리 먹지 못했다. 너무너무 가난했죠. 그 시대 상황이 드러나 있습니다. 너무너무 가난했어요. 우리는 어, 상상이 안 되죠. 그 다음에 니은에서 그 책들은 실학이에요. 실학, 실질적으로 우리가 실생활에서 쓸 수 있는 학문입니다. 정약용이 그래서 뭘 했냐면은 실학을 공부해서 거중기라는 걸 만들었는데요. 거중기가 이제 어, 건축할 때 아주 큰 도움이 되는 그런 기계였어요. 정약용이 한 일은 정약, 정약용은 백성들을 위해서 많은 일들을 했죠. 그러니까 백성에게 도움이 되고 싶은 그런 마음이 있었던 거예요. 자, 헬렌 켈러의 글입니다. 자, 헬렌 켈러는 말하기를 배우는 것이 매우 힘들었지만 뜻을 어, 그것을 포기하지 않았다. 포기하지 않은 게 중요한 거죠. 포기하지 않았습니다. 이 글에서 헬렌 켈러가 한 일이 뭘 알맞지 않은 것은 무엇일까요? 말하기를 배우는 것이 힘들어서 중간에 그만두었죠. 이거는 아니죠. 어, 요거는 틀렸습니다. 그 다음에 헬렌 켈러가 장애를 어떻게 극복했나요? 다른 사람에게 어, 자기 생각을 전할 수 있게 된 거는 이제 처음에는 글자 쓰기를 시작했고요. 말하기를 배웠어요. 그래서 헬렌 켈러가 연설을 많이 했다고 전해 들었습니다. 어, 많은 사람들을 위해서, 도움이 필요한 사람들을 위해서 연설을 했다고 해요. 본받을 점은 강한 의지입니다. 우리도 여러분, 이거 글을 보고 있는 우리 사 학년 여러분, 강한 의지가 있어야 돼요. 공부를 하겠다는. 근데 이 공부를 나만 잘 먹고 잘 살자 이런 의지 말고요. 정말 따뜻한 마음으로 어려운 사람들 돕고자 하는 그런 게 있었으면 좋겠고. 자, 십구 번에서 보면은 여기에서 여러 가지 항목들이 있거든. 유관순의 시, 어, 살았던 시대 상황, 그 다음에 유관순이 겪었던 그때의 어려움, 그것을 이겨내려는 노력, 본받고 싶은 거, 이런 것들을 보면서 어, 또 그때 항목별로 어떤 것들을 살펴보았는지 찾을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요것들을 그대로 쭉 쓰면 돼요. 지금 방금 체크했던 그 약간 굵은 글씨로 나와 있는 거 있죠? 이런 것들을 모두 찾아 쓰면 되겠습니다. 그 다음에 유관순이 어려움을 이겨내기 위해서 고향에 돌아와서 태극기를 만들었대요. 자기가 이제 일제시대에 그렇게 사는 그런 너무나 어려운 상황을 어, 총칼을 휘두르고 막 못살게 굴었죠. 그리고 장터에 모인 사람들과 함께 태극기 만든 걸로 독립만세를 외쳤습니다. 그래서 실제적으로 유관순이 그때 고문을 받고 죽었잖아요. 그 당시에 십 대였다고 합니다. 십구 세 정도? 이렇게 어린 나이였다고 해요. 십칠 세에서 십구 세 정도로 알고 있습니다. 어, 정말 대단한 것 같아요. 선생님 못한다, 못해. 네, 참 대단한 것 같아요. 본받고 싶습니다. 자, 그 다음에 넘어가서 삼십육 쪽입니다. 그 당시의 시대 상황이 이렇게 하루 종일 한시도 쉬지 않고 일했지만 늘 배고픈 그런 가난한 상태. 그 다음에 이 단계에서 정약용이 한 일이 뭐였을까? 일, 이, 삼을 찾아봤습니다. 거중기를 만들어서 어, 작은 힘으로도 물건, 물건을 들 수 있는 그런 기계를 만들었고요. 그 다음에 암행어사로 일하면서 지방관리가 나쁜 짓 하는지 잘 살펴보고 목민심서라는 책을 펴냈죠. 그래서 백성들을 위해서 많은 것들을 했습니다. 그때 시대 상황은 이른 아침부터 해가 떨어질 때까지 한시도 쉬지 않고 일했지만 늘 배불리 먹지 못했던 거. 그리고 정약용이 한 일은 거중기를 발명했고 암행어사가 됐고 목민심서라는 책을 펴냈습니다. 그러면 정약용의 가치관이 뭘까요? 백성의 어려운 삶을 지켜보면서 백성에게 도움이 되려고 맡은 일을 열심히 한 거죠. 도움이 되려고 노력한 거 참 자기만을 위해서 살지 않았던 거 너무나 가치 있습니다. 자, 여기서 보면은 여기서도 이제 김만덕 여자분이신데 김만덕이 살았던 시대 상황이 보면은 굉장히 이제 그때 어, 흉년이 계속돼서 먹을 게 없었어요. 그래가지고 곡식이 그 다음에 그 다음에는 좀 잘 됐는데 그때는 정말 잘 됐는데 태풍이 와가지고 또 굶어 죽을 지경에 이르렀다고 합니다. 와. 그래가지고 자신의 전 재산을 들여서 어, 제주도 말고 육지에서 곡식을 사와가지고 나누어 주었는데 정말 훌륭하다고 봅니다. 그때 천칠백구십 년도에 제주도에 사 년 동안 흉년이 들었다. 그 다음에 수확을 앞두고 태풍이 몰려왔다. 이런 거. 자, 그래서 김만덕이 전 재산을 들여서 곡식을 사오게 하고 굶주린 사람들에게 그냥 나눠줬죠. 자신이 가진 것을 베푸는 삶을 중요하게 생각했습니다. 어, 선생님도 이 두 전기를 보면서 굉장히 많이 마음에 와닿고 이렇게 조금이라도 닮아가야겠다 이런 생각이 드네요.
자, 여러분이라면 어떻게 할까요? 주변 사람들이 다 굶어 죽게 생겼어. 그런데 어떻게 할까요? 자신의 재산을 내놓아서 도와주었다, 도와줄 수 있겠죠. 근데 이제 못할 수도 있지만 조금이라도 좀 그런 거 비슷한 마음이 들었으면 좋겠고요. 자, 일 번에 어떤 책에 대한 내용이냐면, 자, 여기에서 딱 보면은 다른 거는 뭐 잘 모르겠지만 아버지를 위해 바다에 뛰어드는 장면이 있다고 했어요. 그러면은 심청전이 되겠죠. 이게 심청이가 어, 공양미 삼백 석 뭐 <laughs> 그걸 위해서 그때 약간 미신 같은 건데 그렇게 했다고 합니다. 자, 자신이 읽은 책을 뭔가 정해요. 네, 여기서는 이 친구는 피노키오를 정했습니다. 피노키오는 언제 어떤 상황에서 생각이 나는 책인지, 아니면 용기를 주는 책인지, 뭐 이렇게 재미를 주는 책인지. 저는 책을 안 읽습니다. <laughs> 이런 애들이 있을 것 같은데, 아, 논술 수업을 들으세요. 책 좀 읽읍시다. 논술을 좀 들으세요. 거기서 책의 재미를 느끼게 됩니다. 자, 학교 도서관에서 책을 고르다가 세시풍속이라는 책을 딱 고른 거예요. 그리고 나서 이렇게 이제 봄, 여름, 가을, 겨울 이런 거를 했는데, 여기서 이제 지금 계절이 겨울이라서 게, 겨울 부분부터 읽어보았다고 합니다. 아, 그래서 문제를 한번 풀어보면요. 삼 번에서 보니까 글쓴이가 읽은 책은 세시풍속. 어느 부분부터? 겨울 부분부터 읽었는데 지금 계절이 겨울이라서 그런 거고요. 자, 기역에서 디귿으로 보는 게 기역, 세시풍속이라는 책을 읽었다. 그냥 이제 우연히 고른 거죠. 그 동기입니다. 그 책을 읽게 된 동기. 그 다음에 니은에서 이렇게 세시풍속을 봄, 여름, 가을, 겨울에 그런 거를 소개했다. 책 내용이죠. 그 다음에 어, 마지막 부분에 보면은 계절의 변화 하나하나의 의미를 부여하고 삶을 즐겁게 보내려는 마음을 듬뿍 느꼈다. 뭔가 감동, 생각이 들거나 느낀 점이죠. 어떤 마음이 드는지 이런 게 느낀 점이 되겠습니다. 자, 독서 감상문을 쓰면 좋은 게 많죠. 인상 깊은 장면을 기억하고요. 다른 사람들과도 그 이야기를 나눌 수 있고요. 생각이나 느낌을 정리를 할 수가 있어요. 그런데 내용을 외울 수 있다? 아, 외울 수 있는 사람이 있겠지만 천재들, 어, 그건 좀 어렵죠. 그 다음으로 가보겠습니다. 여기에서 보면은 제일 먼저 독서 감상문을 쓸 때는 책을 골라야 돼. 얘들아. 책을 제일 먼저 골라야 돼. 이게 먼저. 그 다음에 이제 다 읽고 나서는 마지막에는 어떻게 해요? 이게 느낀 점이죠. 어, 달마다 세시풍속을 여러 가지 행사를 했다니, 세시풍속으로 여러 가지 행사를 했다니 참 재밌네, 재미있다는 그런 느낀 점을 말하면 되겠습니다. 자, 책을 고르는 거 가장 먼저 책을 골랐대요. 그 다음에 기억에 들어갈 것은 오 번 생각이나 느낌을 정리한다.
자, 그 다음으로 가보면 나의 꿈, 나의 미래 보겠습니다. 여기에서 보면은 학교에서 자신의 꿈이 무엇인지 발표를 했습니다. 나연이가 꿈의 다이어리라는 책을 읽고 이게 자신의 꿈에 대해서 생각해 볼 수 있었다며 추천을 했어요. 그래서 다시 친구가 추천해줘서 이 글을, 어, 이 책을 읽게 됐다라는 책을 읽은 동기가 드러나고 있어요. 그 다음에 어, 하은이, 이 책의 주인공인 하은이 얘기를 쭉 보다가 꿈을 꾸, 이루려면 노력해야 한다는 사실을 깨닫게 된다. 그래서 깨달은 점을 이렇게 깨달은 사실을 여기 십 번과 관련해서 이렇게 쓰면 되겠습니다. 자, 그래서 구 번에서 보니까 책을 읽은 동기입니다. 동기 세 개 중에서 깨달은 사실은 어, 노력해야 된다. 목표가 있으면 열심히 노력해야 된다. 노력하는 게 기본입니다. 자, 넘어갈게요. 사십 쪽. 독서 감상문을 쓰는 방법은 제목을 항상 짧게 짓는다. 이거는 아니에요. 제목은요, 그냥 어울리는 제목을 쓰기만 하면 되고요. 또 너무 길어도 안 되겠지만 항상 짧게 쓴다. 이거는 절대 아니죠. 어허, 어허. 이거 뭐, 뭐 선일이고 선생님이 동그라미를 골랐네요. <laughs> 자, 그 다음 인상 깊은 부분을 떠올려서 느낌이나 까닭도 함께 제목으로, 어, 제목이 아니라 독서 감상문에 쓰면 좋고 요 내용들 다 쓰면 좋습니다. 그 다음 읽으면서 여러 가지 생각을 한 책이나 새롭게 안 내용이 많은 책, 그러니까 마음에 여러 가지 감동이 있는 책을 골라서 독서 감상문을 쓰기에 딱 좋겠죠. 그 다음에 여기서 오월의 어느 날 이 아이가 공부가 재미없었어. 학교 가는 것도 재미없어. 그래서 학교를 안 가려고 했어요. 그런데 어머니께서 어떻게 했어요? 밑으로 내려보면 이슬을 털어주시면서 품에 안은 그 신발을 탁 주시면서 감동을 주셨죠. 눈물이 날 것 같았다라는 부분에 보면은 어, 감동받은 거죠. 자, 내가 학교에 가기 싫어한 까닭은 공부 재미없어, 학교 재미없어 이런 거였습니다. 자, 어머니께서는 어떻게 하셨어요? 어, 혼내지 않으시고 이슬이 묻지 않도록 이슬을 털어주면서 걸으셨어요. 산길을 걸어가셨어요. 자, 여기에서 보면 현주 같은 경우에 질문이나 생각이 많이 나는 내용을 읽을 때 그때 감동을 느낀 거죠. 감동받은 부분을 찾을 때는 뭔가, 어, 뭔가 생각이 많이 나죠, 일단. 그다음 민서 비슷해가지고 내용이 비슷해가지고 자신의 생각과 비슷한 내용이면 공감할 수 있죠. 그래서 감동을 느끼게 됩니다. 자, 그 다음으로 가볼게요. 십오 번. 감동받은 부분. 어머니는 어, 이슬을 털어주시다가 어머, 정작 어머니 옷은 흠뻑 젖었어. 와. 어, 선생님 배고파서 물 좀 마시고. 그래서 이 부분이 굉장히 감동이 있었고요. 자, 십육 번으로 가겠습니다. 친구들이 쓴 독서 감상문을 읽고 잘된 점이나 고칠 점을 이야기를 해보는 거예요. 그런데 알맞지 않은 것은 오 번이죠. 음, 글쓴이에 대해, 글쓴이 그 작가에 대해서 조사하고 막 그러진 않아요. 독서 감상문을 쓸 때는 그 책에 대해서만 쓰는 거예요. 알겠죠? 그 다음에 십칠 번으로 갈게요. 그러면 되는 줄 알았는데 이러면서 꼴찌만 아니면 될 줄 알았다. 이기기만 하면 될 줄 알았다.
이게 뭔가 이제 그 전에 읽었던 책을 보고 뭔가 느낀 점을 독서 감상문을 쓰는데 얘는 시로 지었어. 그 행-, 아름다운 꼴찌라는 글이었던 것 같고요. 그 다음에 꽃대, 꽃다미 이야기 나왔었잖아. 그럴 때 그 꽃다미한테 편지를 썼어요. 나는. 자, 요 내용을 보겠습니다. 얘는 시를 지었고 편지를 썼다. 이게 독서 감상문을 이런 식으로 써도 됩니다. 그냥 뭐 설명문처럼 이 뭐 책은 어땠고 어땠고 뭐 이렇게 설명하는 글로도 괜찮지만 이렇게 재밌게 시로 써도 됩니다. 자, 글쓴이가 일, 나에서 글쓴이가 초록 고양이를 읽었단 말이야. 그런데 내용이 잠깐 드러나 있죠. 꽃다미가 엄마를 냄새로 찾았죠. 엄마 냄새 있잖아요. 엄마 냄새는 있더라. 자, 우리 애들도 좋아하던데. 자, 가나처럼 책을 읽고 생각이나 느낌을 어떤 형식으로 표현하고 싶냐. 어, 또 만화로 표현할 수도 있거든요. 어, 만화로 표현해도 되고요. 뭐 이 여기서처럼 시로 표현해도 되고 어, 편지로 표, 표현해도 괜찮습니다. 글에 대한 생각이나 느낌을 여러 가지 형식으로 표현하면 좋은 점이 뭐냐? 재밌죠. 일단 재밌어요. 그리고 어, 생각이나 느낌도 더 잘, 제대로 표현할 수가 있습니다. 자, 소리내어 잘 읽을 수 있다? 상관없고요. 어려운 낱말의 뜻을 알 수 있다? 쉽게 알 수 있다? 그렇지 않아요. 그거는 아무 상관이 없었습니다. 자, 이번 주도 수고했어요. 화이팅! 잘했습니다. 안녕.